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천 성인문해학교 해오름반 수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오 단원 경우의 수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공부한 내용을 복습하고 이어서 수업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백육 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미자 씨는 하늘색과 분홍색 저고리, 남색과 노란색 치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설날에 저고리와 치마를 맞추어 한 벌로 입고자 할 때 가능한 모든 경우의 수를 알아봅시다. 저고리 색깔과 치마 색깔을 맞춰서 예쁘게 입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을까? 그런 문제죠. 그러면 먼저 하늘색 저고리를 선택했을 때 입을 수 있는 방법은 하늘색 저고리와 남색 치마, 하늘색 저고리와 노란색 치마, 이렇게 두 가지가 가능하죠. 그 다음 분홍색 저고리를 선택했다면 분홍색 저고리와 남색 치마, 분홍색 저고리와 노란색 치마, 이렇게 해서 두 가지가 가능해요. 그래서 두 가지, 두 가지에서 모두 네 가지 방법으로 색깔을 맞추어서 입을 수 있겠죠. 그래서 경우의 수는 네 가지가 됩니다. 사가 되겠죠. 다음 이 번. 네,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 고기류 두 가지와 생선류 두 가지 중 각각 한 가지씩을 가지고, 그러니까 고기 하나, 생선 하나, 고기 하나, 생선 하나, 어, 이렇게 상을 차리겠다는 거죠. 어, 그래서 각각 한 가지씩을 가지고 상을 차리려고 합니다. 모두 몇 가지 방법으로 상을 차릴 수 있을지 알아봅시다. 그러면 고기류에는 닭고기와 돼지고기가 있고 생선류에는 갈치와 고등어가 있어요. 그럼 먼저 닭고기를 선택했다면 닭고기와 갈치, 닭고기와 고등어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가능하겠죠. 이번에는 돼지고기를 선택했다면 돼지고기와 갈치, 돼지고기와 고등어 이렇게 해서 상을 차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닭고기 가지고 상 차리는 방법 두 가지죠. 그 다음에 돼지고기 가지고 상 차리는 방법 두 가지예요. 그래서 모두 네 가지가 되죠. 네, 방법은 네 가지입니다. 그럼 밑에 네, 표, 표에서 써 넣는다면 우리 돼지고기와 돼지고기죠. 돼지고기, 닭고기가 있어요. 돼지고기와 고등어, 돼지고기와 갈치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고, 그 다음에 닭고기와 고등어, 닭고기와 갈치, 갈치. 그래서 네, 여기 두 가지, 여기 두 가지에서 모두 네 가지가 가능하겠죠. 그 다음 백칠 쪽입니다. 네, 삼 번 제주도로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서울에서 제주, 제주도까지 가는 방법은 항공편으로 두 가지, 비행기를 말하죠. 배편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주도로 가는 방법은 모두 몇 가지인지 알아봅시다. 네, 항공편이 두 가지라고 했죠. 그러면 A 비행기가 있고 B 비행기가 있어요. 그러면 A 비행기 타고 가도 되고 B 비행기 타고 가도 되죠. 그래서 항공편은 두 가지. 이번에는 일 번 배, 이 번 배, 삼 번도 배가 있어요. 그러면 일 번 배 타도 되고 이 번 타도 되고 삼 번 타도 되죠. 그래서 배를 타고 가는 방법은 세 가지. 그럼 모두 몇 가지인가요? 모두 다섯 가지 방법으로 제주도를 갈 수 있겠죠. 서울에서 제주도까지 가는 방법은 다섯 가지입니다. 다음 사 번. 모임에서 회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회식을 하는 방법은 몇 가지인지 알아봅시다. 그러면 회식 방법은 첫 번째, 음식점을 이용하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집에서 배달을 시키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음식점 이용하는 방법은 삼겹살도 있고 아구찜도 있었어요. 그래서 두 가지죠. 집에서 배달하는 방법도 삼겹살 배달할 수도 있고 중국 음식을 배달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네, 몇 가지 방법인가요? 예, 여기도 두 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모두 네 가지 방법으로 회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내용이고 어, 오늘은 백팔 쪽입니다. 여기 최단 경로라고 돼 있죠? 여기서 단자가 짧은, 짧을 단자인데요. 한자로 가장 짧은 거리라는 뜻이에요. 가장 짧은 거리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최단 경로라고 하죠. 그래서 가장 짧은 경로를 최단 경로라고 한다. 그러면 예제 일 번을 보면 집에서 병원에 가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해 봅시다. 네, 집에서 병원 가는 방법. 집에서 병원은 여기죠. 집에서 병원은 가는 방법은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먼저 문제를 한번 볼까요? 밑에. 네, 첫 번째 문제는 집에서, 집에서 병원까지 가는 방법은 모두, 여기서는 모두죠. 모두 몇 가지입니까? 그랬어요. 단 한 곳에만, 어, 한 곳에 한 번만 들를 수 있다. 이런 조건이 있고, 한 곳을 두 번 들르면 안 된다는 얘기죠. 한 곳에 한 번씩만 들러서 집에서 병원까지 가는 방법은 모두 몇 가지일까? 그러면 그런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두 번째는 가장 짧은 경로, 최단 경로죠. 짧은 경로로 가는 방법은 어떤 방법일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면 일단 그림에서 보겠습니다. 집에서 병원까지 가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을까요? 네, 집이 여기 있고 병원이 여기 있죠. 그럼 첫 번째, 집에서 은행까지 갔다가 은행에서 병원으로 가는 방법. 첫 번째 방법. 그 다음 집에서 미용실 갔다가 미용실에서 은행으로 가서 은행에서 병원 가는 방법. 여기 두 가지 방법이죠. 그 다음에 집에서 미용실 갔다가 미용실에서 은행으로 가지 않고 꽃집을 들러요. 꽃집에서 다시 은행 가서 병원으로 가는 방법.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파란색 방법, 네, 세 가지 방법이 있죠. 음, 더 이상은 다른 방법이 없죠. 그래서 가는, 집에서 병원까지 가는 방법은 모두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일 번 문제였죠. 이 번 문제는 이 중에서 가장 짧은 거리, 가장 짧은 거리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방법이죠. 네, 집에서 은행으로 가서 은행에서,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집에서 은행 가서 은행에서 병원으로 가는 방법. 그러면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세 가지 방법이 있었고, 그 다음에 가장 짧은 경로, 최단 경로죠. 이것은 집에서 바로 은행으로 갔다가 은행에서 병원으로 가는 방법. 이 방법이었죠.
그 다음 백구 쪽. 네. 일 번. 딸의 졸업식에 참석하려고 합니다. 꽃집과 은행 두 군데를 모두 들러면 졸업식에 늦게 되어 한 곳만 들러려고 합니다. 꽃집을 들러든지 은행을 들리든지. 그래서 꽃집과 은행 중 어느 곳을 들르는 곳이 더 가까운지 알아봅시다. 음, 꽃집을 들렀다 가는 게 가까울까요? 은행을 들렀다 가는 게 가까울까요? 그러면 집에서 학교죠? 졸업식이니까. 그러면 집에서 꽃집 들렀다가 학교로 가는 방법은 오백 미터, 오백 미터죠. 오백 더하기 오백. 그건 천 미터예요. 천 미터는 일 킬로미터라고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집에서 은행을 들렀다 가면 삼백 미터 가고 은행에서 다시 학교를 가려면 구백 미터예요. 그러면 삼백 더하기 구백이네요. 그러면 천이백 미터가 되죠. 그러면 어디가 더 가깝죠? 첫 번째 방법. 네, 집에서 꽃집을 들렀다 가는 게 더 가깝죠. 꽃집을 들렀다 가는 것이 더 가깝습니다. 천이기 때문에. 그래서 꽃집입니다. 꽃집. 그 다음 이 번. 다음은 충주에서 광주로 가는 고속도로 노선입니다. 최단 경로를 골라봅시다. 가장 가깝게 갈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이 어디죠? 충주에서 광주라고 했어요. 아, 네, 조금 내리고, 네, 여기가 충주, 그 다음에 광주는 여기죠. 그러면 어디로 가는 게 가장 빠를까요? 네, 여기가 가장 빠르죠. 네, 이 방법이 가장 빠릅니다. 그러면 충주에서 대소를 들러서 회덕 지나서 논산 지나서 광주까지 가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 번이 되겠죠? 밑에 보면 이 번이죠. 충주에서 대소 지나 어, 회덕을 지나 논산 지나서 광주까지. 그래서 삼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이 중에서 제일 짧죠? 네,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생활 속 수학. 우리 생활에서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경우 생기죠. 네, 어떻게 할까? 아까 옷 입는 방법도 있었어요. 한복을 색깔별로 맞춰 보는 방법도 있었는데 우리가 생활하면서 어, 자주 부딪히게 되는 선택의 문제죠. 일 번 미용실에 갔습니다. 현재 긴 머리를 단발로 자를지 쇼커트를 할지 고민입니다. 그 다음에 염색도 해야 하는데 검은색으로 할지 갈색으로 할지 이것도 고민이에요. 그러면 물음에 답해 봅시다. 밑에 그림을 보았더니 네, 단발하는 방법이 있고 쇼커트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그러면 단발의 염색은 검은색으로 할 수도 있고 단발의 갈색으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 쇼커트의 검은색 염색, 쇼커트의 갈색 염색, 이렇게 해서 모두 일, 이, 삼, 사 네 가지 방법이 있죠. 이 중에서 이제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해야 되겠죠. 그러면 밑에 일 번 머리를 자를 수 있는 방법은 모두 몇 가지입니까? 단발 아니면 쇼커트 두 가지죠. 단발, 쇼커트 두 가지. 두 번째, 염색을 할 수 있는 색상은 모두 몇 가지입니까? 검은색과 갈색이었죠. 이것도 두 가지예요. 그러면 머리도 자르고, 머리는 단발 아니면 쇼컷이었죠. 짧게 자르는 머리, 쇼커트. 어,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염색이죠. 염색은 검은색과 갈색이 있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가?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죠? 단발과 검은색 염색, 단발의 갈색 염색, 이렇게 두 가지. 이번에는 음, 어떤 색깔로 해볼까요? 노란색. 쇼커트의 검은색 머리, 쇼컷의 갈색 염색, 이렇게 두 가지 두 가지 가능해서 모두 네 가지가 가능하죠. 네 가지 방법으로 어, 머리와 그 다음에 염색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번인데요. 주말을 맞아 등산을 하려고 합니다. 등산로 입구부터 정상까지 가는 경로는 모두 몇 가지인지 알아봅시다. 입구에서 정상까지 가는 방법을 어, 몇 가지인지 모두 물었어요. 모두 몇 가지인가? 그럼 보겠습니다. 입구에서 정상이죠. 표가 잘 나게. 네, 입구에서 정상입니다. 그러면 몇 가지 방법이 있을까요? 네, 한 번에 어디 들러지 않고 쭉 가는 방법이 있었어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입구에서 약수터 가서 약수터에서 정상으로 가, 바로 가는 방법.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입구에서 약수터까지 가서 다시 절을 들러서 절에서 다시 정상으로 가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가능하죠. 그래서 모두 세 가지 방법으로 정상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하철 노선이 나왔는데 우리 생활에서 지하철 노선을 봐야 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죠. 어느 몇 호선을 타야 더 빨리 갈 수 있을 것인가? 그 다음에 될 수 있으면 많이 갈아타는 것보다는 그냥 좀 적게 갈아타는 게 좀 빠르죠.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좀 적게 어, 갈아탈 수 있을까? 여러 곳에서 갈아타면 어, 피곤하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삼 번 범내골역에서 출발하여 수영역에 가려고 합니다. 어느 역에서 갈아타는 것이 더 가까운지 알아봅시다. 역 사이의 거리와 갈아타는 시간은 어, 동일하다고 조건을 줬어요. 역과 역 사이의 거리는 똑같다라고 보고, 그러면 여기 몇 개의 역인지 역의 개수를 세면 되겠죠. 그럼 밑에 지하철 노선을 보겠습니다. 이거 지역 이름 보니까 어디 같아요? 부산 같죠? 부산. 네, 조금 크게 해서 범내골역에서, 그럼 범내골은 여기 있죠, 여기. 수영역은 여기 있어요. 그럼 범내골역에서 수영역까지 가는 방법. 조금 더 올려봐야겠네요. 네. 범내골역에서 수영역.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죠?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한 정거장만 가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네요. 그럼 한번 세보겠습니다. 파란색. 네, 범내골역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갈아타면 되겠죠? 그 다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째예요. 아홉 번째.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방법은 어, 여기서 한 정거장 가서 여기서 갈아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 열두 개나 있어요. 그래서 우리 파란색을 따라서 가면 더 빨리 갈 수 있겠죠. 그러면 어느 역에서 갈아타야 되나요? 네, 파란색. 여기죠. 어, 연산에서 갈아타야 되죠. 연산. 예, 연산에서 갈아타서 이렇게 가는 것이 수영역까지 가는 방법이 더 빠릅니다. 음, 그 다음 사 번. 이건 사다리 타기 하는 건데요. 누가 무엇 어떻게 할 것인지를 선택하는 거죠. 네, 사 번. 친구들과 간식을 사 먹기 위해 사다리 게임을 했습니다. 형주 씨는 간식비로 얼마를 내야 하는지 알아봅시다. 형주 씨죠? 형주, 여기 있어요. 그러면 이거 사다리 타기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사다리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형주, 형주. 사다리 타기는 이제 형주기 때문에 형주에서 출발해서 그 쭉 출발하면 길을 만나게 되죠. 그러면 만나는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길이 있는데 밑으로 쭉 못 내려가요. 그럼 이 길을 만나기 때문에 이 길을 따라가요. 또 길을 만났네요. 그럼 또 아래로 가요. 또 길을 만나서 왼쪽으로 갔다가 또 아래로 갔다가 또 길을 만났으니 오른쪽으로 갔다가 또 길 만나서 내려갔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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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만나면 만나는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네, 이천 원에 당첨됐어요. 네, 그래도 선방했죠. 어, 돈 물론 영 원이 됐으면 좋았겠지만 어쨌든 이천 원. 이 중에서는 음, 그래도 영 원 빼고는 두 번째예요. 어, 형주 씨는 이천 원만 내면 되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이천 원이에요. 형주 씨를 물었으니까. 그러면 우리 재미로 다른 사람도 한번 해볼까요?
네, 형주 씨는 일단 이천 원만 내면 된다. 답은 정해졌고, 그러면 다른 사람도 사다리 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빨간색으로 하죠. 그러면 경욱이. 경욱이는 한번 따라가 볼게요. 사다리 타기 어떻게 하는지. 길을 만나면 만난 길을 따라서 가야 되고 항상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네, 사천 원이에요. 경욱이는 사천 원. 그 다음에 정원이 해볼까요? 정원이는, 네, 경욱이는 사천 원이었어요. 정원이는 이렇게 가서 네, 삼천 원. 정원이는 삼천 원. 형주는 아까 있었죠? 이천 원. 그 다음 미경이 해볼까요? 네, 제일 많이 내야 되죠? 오천 원. 그 다음 형기, 형기씨. 네, 제일 좋네요. 하나도 안 내도 돼요. 네, 이렇게 사다리 타기 하는 거고, 이 문제에서는 형주씨를 물었기 때문에 형주씨는 아까 얼마였었죠? 이천 원이었죠. 이천 원. 네, 이렇게 해서 사다, 사다리 타기까지 한번 해보았습니다. 음, 이렇게 경우의 수라는 것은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네, 오늘 어, 경우의 수 우리 생활 속에서 어, 선택해야 하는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백십일 조까지 어, 공부하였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